자, 발전 십오 번. <clears throat> 자, A는 뭐라 돼 있노? 삼의 삼분의 이의 양의 제곱근이지. 그럼 루트겠지 뭐. 그냥 얼마고? A는 루트 삼의 삼분의 이 제곱 되겠지. 두 번째 거 이의 이분의 삼이 몇 제곱근 돼 있노? 삼 제곱근 대 삼 제곱근 뭐고 뭐? 이의 이분의 삼의 삼 제곱근 이렇게 될 거고, 십육의 양의 네 제곱근은 얼마고? 이, 이제 그냥 이. 오, 이 대 이. 맞지? 그럼 약분하면 삼의 삼분의 일 되겠네. 약분하면 이의 이분의 일 되겠네. 이거는 그냥 이의 일 제곱이겠지. 자, 치수가 삼분의 일, 이분의 일, 일이니까 전부 다 뭘로 바꾸면 되겠노? 육분의 일. 오케이. 삼의 육분의 이 제곱, 이의 육분의 삼 제곱, 이의 육분의 육 제곱 이렇게 되겠지. 맞나? 그럼 야는 <clears throat> 삼의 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, 이의 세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, 이의 여섯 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바뀌겠지. <clears throat> 얼마? 누가 일 등이고? 이 등, 삼 등. 됐나?